오늘 촬영을 했는데 너무 즐거웠고 옷을 입어보니까 디자인뿐만 아니고 착용감도 굉장히 편해서 제가 경기할 때 굉장히 편하게 경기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. 올 시즌 닥스골프와 한 가족이 됐는데요. 이쁜 옷 입고 <laughs> 필드에서 멋지게 경기할 테니까 이쁜 옷 많이 만들어주시고요. 팬 여러분들, 닥스골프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도 저 응원 많이 해주시길 바랄게요.
오늘 우리 서희경 프로하고 양채린 프로하고 즐겁게 촬영했고요. 촬영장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재밌게 잘 촬영했던 것 같아요. 사실 노산에 <laughs> 둘째를 낳고 고민이 좀 많았었는데 이 닥스골프가 여성의 마음을 좀 잘 이해하고 옷을 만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걱정되는 부분들도 이렇게 다 이렇게 커버되는 것 같고 또 무엇보다 입고 운동하기가 굉장히 편한 것 같아서 저는 대만족하고 있습니다.
올해 첫 시합인데 신인인 만큼 신인왕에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요. 처음에 너무 이제 막 빛도 <laughs> 반짝거리고 해서 긴장 많이 했는데 언니들하고 재미있게 촬영 잘한 것 같아요. 닥스 골프 입어서 너무 영광이고요. 오늘 촬영하면서 옷 봤는데 다 너무 마음에 들고 앞으로도 예쁜 옷 입고 좋은 경기 하고 싶어요.
닥스골프 화이팅!
닥스골프 화이팅!